유하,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오늘도 켰는데요. 요즘에 브롤스타즈 좀 재밌어져서 하고 있는데 오늘은 설 특집으로 좀 영상을 길게 준비하고 게스트까지 오늘은 모셨습니다. 자, 오늘 게스트분 바람님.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바람님하고 콜트하고 에드거 조합으로 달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요 조합으로 저희가 1등을 했던 이제 24개 먹고 1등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이제 저기에서 가보도록 하겠고, 일단 지금 4점 떨어졌기 때문에 복구하고 점수 올리는 게 목표고, 그리고 바람님이 손이 아프시기 때문에 오늘은 그 두 손가락으로 지금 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감안하시면서 봐주셔야 하는 부분인 것 같고, 예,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못할 수도 있어요.
저기 두 개. 아,
아, 이거 상대가 없이 출발하면 곤란한데요.
불리합니다. 자, 일단 저는 일단 먹었기 때문에 일단은 궁을,
한 개라도 먹어야 돼요, 이거.
예, 일단은 근데 지금 하나도 못 먹고 있습니다. 누굴 죽여서라도 일단 먹어야 돼요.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저기.
야, 아이.
아, 에라이, 된장.
아, 여러분 이번엔 잠깐 불쌍한 생활입니다. 지금 <laughs> 불쌍한 생활.
누가 봐도 불쌍하죠? 지금 한 개도 없죠.
불쌍하죠 완전. 아,
누가 보면 두가 다. 오! 야, 이거 나니 피부 뭔가요, 이거? 어디서 날라온지 모르겠는데.
와, 나니 근데
저 다이너.
어우,
거기 밑에서 피퍼가 올라왔거든요?
어우, 아프죠. 밑에서 올라온 게 아니라 아까 우리가 처음에 때렸던 그 사람들이죠.
그 난이죠?
예, 그 난인데, 아.
아, 우리 하나도 없이 어떻게 생활합니까? 이거 3등이라도 해야 할 것 같아.
<laughs>
일단 존버가 답이죠, 이러면.
예, 근데 여러분 존버만 하면 너무 노잼이기 때문에.
컨텐츠 각을 위해서.
예, 예.
자, 이거 난이 이렇게 시원.
자,
살려주세요. 자, 제시는 할만하다.
제시는 솔직히 할만한데, 야.
아, 근데 제시가 너무 많이 버프를 먹어가지고. 개꿀?
하나 먹고.
<laughs>
와, 지금 죽은 동료의 지금 진짜. <laughs> 죽은 동료의 지금 파워큐브를 먹었습니다, 여러분.
피를 먹었어요.
좀 잔인하지만 어쨌든 브롤스타즈의 세상이기 때문에 요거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와, 아프다.
오!
와.
3,000이나 들어갔어요.
야, 넌 죽었다, 너 리코.
또 먹어가지고. 자, 오!
야, 이게 계속 먹는데, 오, 살았다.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득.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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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이게 뭔가요?
자, 2등 했죠, 2등.
야, 이거 운빨 좋고요.
자, 잠깐만, 트로피 복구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뭔가? 아, 이거 걸렸네요.
아, 야, 이거는 그 날아가가지고 시간을 끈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판정이 어떻게 되나 궁금했는데, 그 와중에 또 2등을 하는 모습.
아, 여러분, 제가 이 다음 판에 한번 <laughs> 야,
<laughs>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자, 여러분 일단은 진정을 하고 다음 판 3개를 일단 초반에 먹고 시작하면은,
아, 이러면 좋죠. 이러면 1등 각이거든요.
아, 이러면 1등까지는 아니지만 일단은 3등은 일단 먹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거 벌써 센터가 들어와 있네요.
아, 이미 다 먹었죠, 이미.
그래도 우리가 더 많네요. 어?
이게 근데 브롤스타즈는 좀 시스템이 잘못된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 강해진 사람은 뭐야.
뭐야?
<laughs> 이게 강해진 사람은 계속 강해지고 약해진 사람은 계속 약해집니다, 이게. 예. 나 이거 다 부실게, 고추장스러우니까.
고추장?
고추장.
오케이.
오케이.
고추장이나 들었습니다.
<laughs> 고추장스럽죠?
<laughs>
아주 그냥 고추장스러운데,
고추장 먹고 싶어서 그런가요?
그냥 고추장에 밥 비벼 먹겠습니다.
코미디어 그만.
<laughs>
<laughs> 자, 일단은 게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기 에드거가 존버하고 있었네요. 너무 아파요.
오, 죽었죠, 오, 이걸 사네, 이걸 사네, 이걸 사네, 이걸 사네. 자, 야, 내가 궁 부셔준, 뭐야, 살려주세요, 형님.
몸이. 아!
형님.
<laughs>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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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어떻게 둘 다 뻘공이야.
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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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빵.
어떻게 둘 다 한 대도 못 맞췄어. 죽었죠?
자, 이거 팸, 이거 스팸 죽여야 돼요.
오, 잡았죠, 나이스.
오케이, 스팸 먹었어요.
스팸 잡아.
아!
3등이죠?
아, 그래도 3단 괜찮아요.
오케이, 스니보, 나이스.
아, 이거 스팸 괜찮아요. 스팸
오케이, 아.
맛인데,
예, 여러분, 고추장에 밥 비벼 먹고 스팸까지 추가.
<laughs> 아, 그럼 개꿀 맛이겠는데?
오.
<laughs> 침 보이죠?
오케이.
<laughs>
아, 스팸이 좀 맛있긴 한데.
당연히 맛있죠.
예, 고추장에 밥 비벼서 스팸까지 추가하겠습니다. 이제는 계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거의 비빔밥 만들어버려요.
예, 그냥 다음에 채소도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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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아무 말 대잔치는 이제 그만하고요.
그렇지.
일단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야, 야, 야.
<laughs> 자, 이거 다이너 보조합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어우, 야, 아프다. 어우, 다이너보가 이게 딜을 무조건 그냥 무식하게 딜을 박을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아, 일단은 궁을 모아가지고 한 명 잘라야겠어요.
한 명 그냥 자르고, 한 명 자르고 가죠.
제일 만만한 게 다이너기 때문에, 아, 이거.
예. 여러분, 근데 여러분, 트로피 복구가 목적인데 트로피를 시작하자마자 복구해버려서, 아.
거의 노잼이 돼버렸어요?
<laughs> 예. 일단 그냥 게임 해볼게요.
아, 저거, 넣은이라면 저거, 불을 불해야 하는데, 뭐, 호날두가 넣은 골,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야, 근데 전익을 내가 지금 소름 끼치는 거 여러분 뭔지 아세요? 제가 저 호날두가 넣은하고 서지인 분을 지금 2개월 동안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맨날 보고 있는데 브롤스타즈 할 때마다 이게 왜 이런지는 모르겠는, 아우, 그냥 잡아버려.
자, 망했어요!
야, 한 명 괜히 죽였죠, 지금. 예?
근데 왜 계속 만나죠?
아, 야, 잠깐만. 일단은,
일단 튀어야 돼요.
여러분, 다이너 머리색, 어우, 다이너 머리색 하면 딱 계란 후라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오케이, 잡자, 다이노. 오케이, 그치, 잡아.
오, 안녕하세요.
응, 죽으러 왔죠. 어? <laughs> 자, 일단 여러분, 계란 후라이까지 추가했고요.
오, 다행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오, 뭐야, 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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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리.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야, 잠깐만. 아, 오, 이걸 사네.
<laughs> 죽여, 죽여, 죽여!
야, 야, 오!
죽여!
야, 이걸 왜 안 죽이고 있냐.
아, 궁으로! 리코, 잘라, 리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리코 있네? 뭐야. 아, 저 빨리 죽이세요. 야, 아, 리코가 야, 뭐야.
리코!
어디 갔어?
리코 죽었는데? 리코 죽었어!
야, 어디 갔어? 야, 뭐야, 이거. 아, 여러분, 진짜 이거. 야, 보가 진짜 너무 성가신다.
아.
아우, 이거 던지지 마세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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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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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 야, 야.
그냥, 그 꼬리 잡기 해야 돼요, 꼬리 잡기.
죽었죠? 어, 뭐야, 다이노 피. 어, 아파요, 아파요.
빨고, 빨고!
형님.
아, 깝이네요. 자, 괜찮아요. 이거 2등은 선방했어요.
예, 2등 7점. 자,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게, 99점. 자, 그럼 다음 판 가보도록 할까요?
네.
네. 오늘은 여러분 설 특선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길게, 아니, 바람님이 좀 의견을 남겨주세요. 길게 할까요?
당연하죠.
하, 오케이.
길게 하면 좋기 때문에.
네, 좋긴 한데, 옛날 땐 좋았는데요. 편집을 해야 해요, 이제는. 아셨죠? 자.
옛날에 그냥 10분 하고 끝내서 그냥 냈어요.
옛날에도, 옛날 때는 20분짜리 그냥 냈을 때도 있는데, 이제는 20분 찍으면 편집 먼저 생각나는.
거의 10분으로. 와, 근데 300 데미지, 3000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300 데미지.
이제 요즘, 야야.
와, 저, 페이 돈 데미지가 진짜 사기야.
<laughs> 와. 이제 요즘에는 영상 길이도 좀 줄고, 이제 편집도 이제 편하게 하려고 영상 길이를 좀 줄이는 편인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길 가야죠.
야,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이게, 브롤스타즈가, 오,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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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내 거 먹어. 야, 이게 진짜 비스듬히 맞아도 1200 데미지 들어오네, 다이노 진짜. 와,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다이노. 이게, 아, 이게 뭐 버프가 됐나?
저 불이랑 다이너 팀이에요, 저.
다이노가? 팀이라고요? 아, 티밍이라는 줄 알았네.
아니, 두 팀이 진짜 사기죠. 그건 진짜,
야, 근데 듀오에서 티밍하는 건 진짜 못 봤는데, 와.
그냥 팀은 팀끼리 티밍 해가지고,
그냥 팀과 팀끼리 티밍한 거는 못 봤습니다, 저는.
솔로에서 티밍하는 걸 많이 봤을 텐데, 듀오에서 티밍하는 것도 있어요.
예, 솔로에서 옛날 때, 예, 솔로에서 옛날 때 다이노 티밍 천국이었거든요, 이 맵이.
네, 거의 티밍천이었죠.
예, 해골천. 예, 티밍천, 그래, 티밍천.
<laughs> 다이너 티밍 맵이죠. 다이너 티밍 맵.
예, 다이너 발리 둘이서 완전 티밍천인데,
스링 전용 맵이었죠, 여기.
예.
아!
네, 잘못 썼죠. <laughs> 잘못 썼죠.
<laughs> 아, 이거 손, 이거. <laughs> 아, 손 아니었으면 그냥 다이노 자르고 오는 건데.
아, 손이 두 손가락이기 때문에 지금.
아, 나 왜 수술.
자, 여러분 지금 아까 전에 계란 후라이까지 추가했거든요.
저 먹었네. 아, 돼지가 먹었네. <laughs> 역시 돼지 같긴 하네요.
<laughs>
<laughs> 아우, 야, 야, 4,000 데미지 실화입니까?
야야야, 아프죠, 아프죠. 죽었는데, 오!
이거 사네요.
지금, 오, 이걸 사네.
이거 사네요. 이거 사라, 이거 사, 아, 야, 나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이걸 사. 근데 죽으러 갔죠? 야, 죽으러 갔어.
이게 잘 안 돼.
살았는데 죽으러 가는 클라스.
<laughs> 이거 코미디언 아니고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오.
자, 저 대리를,
야, 아프다. 와, 야, 5100댐 그냥 박히는 거 봐. 와, 이 진짜 대박이야, 다이노. 자, 여러분, 진짜 이게 다이노가 대박인 게요.
제가 다이노예요?
와.
대리를 왜 나만 잡으려고 하는 건지?
여러분,
오, 와, 2등 했어요.
자, 일단 그거 그냥 이거, 예.
좋구만.
2등 했습니다. 이거 일직선으로 가자. 아, 하나도 안 맞았어요. 제 생각이 이건 아닌데.
우후!
야, 이걸 1등?
아, 1등 무리죠.
아.
대릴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요렇게 해서, 오늘, 브롤스타즈, 오늘 조금 해봤는데요. 일단은 오늘은 바람님하고 해봐서 정말 재밌었고, 설 잘 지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